마쪼인데요. 신세대 감각형 퓨전 분식점 전문점이라고 하네요. 아마 기존의 분식점을 업그레이드한 퓨전형 분식 전문점인 것 같습니다. 이 마쪼에서는 어떤 메뉴들을 취급하는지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만두도 보이고 함박 오므라이스, 쇠고기 덮밥, 또 새우볶음밥, 폰즈 돈가스, 회덮밥, 김치찌개 등 메뉴 종류가 상당히 많은 것 같네요. 기존의 어떤 그 분식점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죠?